우리는 지금 주어진 사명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명을 이루는데 태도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주어진 사명을 이루기 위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겠습니까? 먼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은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불신앙의 태도가 아니라 긍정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소극적인 태도의 신앙이 아니라 적극적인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사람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소극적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정탐꾼들은 특별히 많은 군인들 중에 선발되어서 위험을 무릅쓰고 적군에 들어갔습니다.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출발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탐 결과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나니까 그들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민수기 13장 27절을 보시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에 과일을 가지고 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면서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생각이 안 된다고 굳어지니까 마음이 바뀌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색안경을 끼니까 보이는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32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라고 말합니다. 그 거주민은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하다라고 말합니다. 33절을 보시면 자신들은 메뚜기에 불과하다라고 말합니다. 이루어야 할 사명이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소극적인 사람이 되어 자신을 과소평가해 버리는 것입니다. 스스로 보기에 자신들은 한철 메뚜기에 불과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메뚜기 컴플렉스에 걸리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사람이 되어 나서기도 꺼리는 것입니다. 시도도 해보지 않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어? 어떻게 이길 수 있어? 라고 생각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긍정적인 믿음의 자세를 가진 여호수아와 갈렙을 한번 보십시오. 본문 6절을 보시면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라고 말씀합니다. 부정적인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자신들의 옷을 찢습니다. 7절을 보시면 적극적으로 나서서 설득을 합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는 것입니다. 비전을 줍니다. 꿈을 줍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을 메뚜기라고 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본문 9절을 보시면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적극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어느 분야든 성공하는 사람들은 성공하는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연예인으로 알려진 박진영 씨는 철저히 자신을 관리한다고 합니다. 철저히 음식 조절을 하고 간헐적 단식을 하고 저녁은 일주일 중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3일만 먹는다고 합니다. 60살 때 춤을 가장 잘 추기 위해서 엄격하게 자기 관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아침 7시 30분에 일어나는데 일어나서 일본어 한 문장을 외운다고 합니다. 매일 오전에 빠지지 않고 발성 연습을 하고 옷 고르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한 계절에 두 벌로 지낸다고 합니다. 그는 정신적 성장을 위해 생물학과 의학을 공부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 언제나 철학, 종교학, 물리학 등 경계 없는 공부를 한다고 합니다.
적당히 해서 평균 이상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태코 씨의 저서 죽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꼭 해야 할 42가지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한 교수가 학생들에게 과제를 내주고 학생들이 과제를 제출하면 그 과제물 밑에는 붉은 글씨로 이것이 최선을 다한 결과인가라는 단 한 줄의 문장을 적어 다시 학생들에게 준다고 합니다. 그때 학생들은 그렇지 않다고 답변한다고 합니다. 학생들은 처음과 다르게 완성된 과제물을 제출하면 또 이것이 최선을 다한 결과물인가 라는 글을 적어 돌려준다고 합니다. 10번 이상 과제물을 새로 작성한 학생들은 이번에는 다들 자신 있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한 결과입니다. 그러자 교수는 빙그레 웃으면서 그렇다면 이제 읽어보도록 하지요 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공부도 적극적인 태도로 공부해야 하고 사업도 적극적인 태도로 사업을 해야 하고 연애도 적극적인 태도로 연애를 해야 하고 신앙생활도 적극적인 태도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고 도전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더 적극적인 태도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불치의 병에 걸린 히스기야를 생각해 보십시오. 적당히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죽을 것이라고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그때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얼굴을 벽에 향하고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결국 기도 응답을 받아 아들도 낳고 적도 물리치고 15년 생명을 연장받았습니다. 중풍병자를 둔 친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를 낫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갑니다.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지붕을 뚫고 병자를 침상채로 예수님 앞으로 내립니다. 결국 치유받게 했습니다. 이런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신명기 4장 29절을 보시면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적당히 기도하고 끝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한나를 생각해 보십시오. 적당히 기도하지 않습니다. 술 취한 여인처럼 통곡하며 서원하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신명기 6장 5절을 보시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